네, 제가 latteart 방송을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핵심은 뭐냐면 약간 컨텐츠는 이런 거예요. 어, 똑같은 그림은 절대 두 번 다시 그리지 않겠다. <laughs> 아, 물론 이제 카페에서 일할 때는 똑같은 그림 그려요. 근데 이제 방송에서 일단 이 컨텐츠가 끝날 때까지는 똑같은 그림은 절대 그리지 않겠다. 이런 좀 컨셉으로 어, 영상을 계속 올릴 겁니다. 그러니까 영상마다 전부 다 패턴이 다 다른 거죠. 조금씩이라도 다 다를 수밖에 없는 그런 latteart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커피 하시는 분도 괜찮고요. 어, 그냥 커피를 마시기만 하시는 분도 괜찮습니다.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어떻게 해서든 좀 답을 남겨드리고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소통하는 방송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래서 어, 튤립을 한번 해볼게요. 제일 그냥 유명한 것부터 해볼게요. 어, 일일삼일 윙 튤립 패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폼이 약간 거칠게 나왔는데요. 샷이랑 스팀이 진짜 중요하거든요. 일일삼일 튤립 패턴, 윙 튤립입니다.
This is Sparta!
네, 이렇게. 아, 제가 정말 싫어하는 다소 약간 급한 모습이었지만 이렇게 윙 튤립 한번 해봤습니다. 일일삼일 윙 튤립 패턴입니다.